기초연금은 2023년 현재 만 65세 이상 소득 하위 70%인 대한민국 어르신이라면 매달 최대 32만 3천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급 요건을 충족하는데도 받지 못하는 분들이 20만 명을 넘고 무심코 했던 이런 행동들 때문에 기초연금이 탈락하거나 감액되는 분들도 상당히 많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2024년 기초연금을 제대로 받기 위해 조심해야 할 대표적인 6가지 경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고 해당되는 것은 없는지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기초연금을 못 받는 이유 첫 번째는 모임에서 총무를 맡고 있는 경우입니다. 저희 시니어분들 중에도 동호회나 친목 모임, 계모임 등 모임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이러한 모임에서 자금을 관리하는 총무나 회장으로 활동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내용 주목해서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모임 회비를 관리하는 목적이라고 해도 개인 통장으로 회비를 관리하면 기초연금을 신청할 때 회비 잔액이 개인의 금융재산에 반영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럴 때 모임 회비가 총무 개인의 금융재산으로 반영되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금융기관에서 이미 단체 계좌임을 증명하는 확인서를 제출하거나 개인의 명의로 계좌를 개설하고 단체명을 부기해 개인의 예금이 아닌 단체 예금으로 관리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김 씨가 동창회 회비를 본인의 통장으로 관리할 때 본인의 이름 뒤에 괄호로 단체명을 기입하여 모임 계좌로 이용하면 이 계좌의 금융재산은 김 씨의 재산으로 들어가지 않아 기초연금에 영향을 주지 않게 되니 이 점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초연금을 못 받는 이유 두 번째는 명의대여입니다. 명의는 빌려주지도 말고 빌려서도 안 됩니다. 자녀의 사업을 도와준다는 목적으로 자녀가 개인 사업자 명의를 낼 때 공동명의로 하시거나 명의를 빌려주는 시니어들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자녀의 사업소득이 부모님의 소득인정액에 반영되기 때문에 기초연금에서 탈락되거나 기초연금이 감액될 수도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경우가 바로 자동차를 자녀와 공동명의로 하는 경우인데요. 자동차 보험료를 줄이기 위해 자녀와 공동명의를 할 경우 자동차 구입에 보탠 돈이 없어도 단 1%의 지분을 보유해도 차량가액 전체가 기초연금을 신청하는 부모님의 재산에 반영됩니다. 따라서 자동차 명의든 사업자 명의든 자녀에게 명의를 대여하는 것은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기초연금을 못 받는 이유 세 번째는 자녀에게 사전 증여 때문입니다. 간혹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재산을 자녀에게 미리 증여해 본인의 재산을 줄이는 시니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사전증여를 하면 내 재산이 줄어들어 소득인정액이 줄어드니 기초연금 수급에 유리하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렇지만 자녀에게 미리 증여한다고 해서 재산이 바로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고의로 재산을 줄였다고 볼 여지가 있어서 정상적으로 증여세를 납부하면서 자녀에게 증여를 하여도 기초연금에서는 재산을 증여했다고 바로 인정해주지 않고 자연적 소비금액이라고 해서 매달 자연적으로 소비하는 만큼만 차감해주게 됩니다. 2023년 기준 자연적 소비금액은 단독 가구 221만 7천 원, 부부가구 270만 원인데요. 이 금액이 매달 차감되어 0원이 될 때까지는 부모님의 재산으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녀에게 1억 원을 증여한 경우 단독 가구라면 매달 221만 7천 원씩 줄어들어 45개월 이후에야 증여재산 1억 원이 모두 없어지게 되고요. 부부가구라면 매달 270만 원씩 줄어들어 37개월이 지나야 기타 증여재산에서 1억 원이 모두 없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기초연금을 받기 위한 목적으로 자녀에게 증여하는 것은 자연적 소비금액에 따른 기간을 잘 따져보신 뒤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기초연금을 못 받는 이유 네 번째는 기초생활수급자입니다. 물론 기초생활수급자인 시니어들도 기초연금을 신청하고 받을 수는 있지만 기초연금으로 받은 금액 100%가 생계급여 소득인정액에 반영되어 그만큼 생계급여 금액이 깎이게 됩니다. 그래서 기초생활수급자분들 사이에서는 줬다가 뺏는 기초연금이라는 말이 나오게 된 것인데요. 게다가 기초연금을 받아서 기초생활수급자에서 탈락하면 수급자에게 지원되는 여러 감면제도도 이용할 수 없고 의료급여도 탈락할 수 있기 때문에 기초생활수급자인 시니어분들은 무조건 기초연금을 신청하시기보다는 신청 전 반드시 주민센터 담당자와 상의하신 뒤 기초연금 수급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기초연금을 못 받는 이유 다섯 번째는 자동차를 소유한 경우입니다. 자동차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기초연금에서 탈락되는 것은 아니며 고급 자동차를 가지고 있을 때 탈락이 됩니다. 여기에서 고급 자동차란 배기량 3000cc 이상이거나 차량가액이 4천만 원 이상인 승용차, 승합차, 이륜차를 말하는데요. 이런 고급 자동차를 소유하셨다는 것은 그만큼 노후 생활에 큰 어려움이 없다는 뜻이기 때문에 소득과 재산에 상관없이 기초연금에서 탈락되는 것입니다. 다만 고급 승용차라도 연식이 10년 이상이거나 압류 등으로 운행이 불가능한 자동차 및 생업용 자동차로 소명하는 경우는 일반 자동차로 인정되어 소득환산율 연 4%가 적용되는데요. 예를 들어 배기량 3000cc 이상의 차량이더라도 10년 이상 되어 현재 차량가액이 2천만 원이라면 2천만 원의 4%에서 12개월을 나눈 6만 6천 원만 소득인정액에 반영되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초연금을 못 받는 이유 마지막은 기초연금 미신청입니다. 기초연금은 신청주의 방식을 채택하고 있어서 나이와 소득, 재산 요건이 충족되어도 신청하지 않으면 지급되지 않는데요. 따라서 주민센터에서 알아서 챙겨주지 않기 때문에 때가 되면 본인이 직접 신청하셔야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 소득 하위 70% 노인 인구 중 약 20만 명의 어르신이 기초연금을 신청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매해 미신청자가 20만 명이 넘는 이유는 매해 신청 기준이 완화되고 있는 사실을 모르는 경우가 많아 본인이 자격 조건이 되었다는 것을 모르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못 받고 계신 분들도 2024년에는 기준이 달라질 수 있으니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반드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매년 기초연금의 소득인정액은 완화되고 있습니다. 집값의 하락, 소득이 없는 가구의 예금 소비로 인한 재산 감소 등 매년 소득인정액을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위에서 말씀드린 기초연금이 중단되거나 감액될 수 있는 6가지의 경우는 주의하시고 현재 받지 못하더라도 가능성이 있어 보이면 주민센터에 가셔서 꼭 한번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지인분들께도 오늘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시니어분들께 더욱더 도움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